저희는 주제는 통일을 한 발짝 다가가, 다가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첫 번째, 통일을 방해하는 것. 두 번째, 그것을 해결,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세 번째, 초등학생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첫 번, 첫 번째, 통일을 방해하는 것들. 주변의 나라들. 중국과 일본은 아직도 우리나라를 통해 이득을 얻으려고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중국은 북한을 부추겨 남한을 이긴 다음 통일한 북한을 통해 이득을 보려고 하고요. 일본은 남한을 부추겨 북한을 이긴 다음 통일한 남한을 통해 이득을 하고, 북한, 러시아, 미국, 러시아 등은, 등도 북한이 가진 핵무기를 우리 민족 것이 되기 때문에 반식민지였던 우리나라의 마음대로 할 수 없게 되지요. 두 번째, 오랫동안 이질된 문화. 우리나라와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고 북한은 사회공산주의 국가입니다. 이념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갈라져서 소통이 없던 문화가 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적응하기 무척 힘들지요. 세 번째, 김일성 일족에 방해하는 것. 지금 솔직히 탈북자들이 늘어나면서 독일처럼 흡수 통일되는 것을 두려워한 김일성 일족은 도, 특유의 주체 사상을 만들어 주민들에게 세뇌를 시키고 거짓말을 심하게 했어요. 그리고 자신들의 한글을 만들었다는 등 독립군의 장군이었다는 등 거짓말을 많이 하면서 통일하면 들통나니까 자신의 목숨을 위태로우니까 덜 별로 잘 하지 않으려고 하지요. 여전, 여전히 김일성 일족은 독재, 독재 정치를 원한다, 원합니다. 두 번째, 오랫동안 이실된, 아니, 인실된 문화 해결. 첫 번, 첫 번째, 주변 나라들 해결 방법. 문화 방법. 문화, 북한과 통일하면 경제력, 군사력 이 높아지고 자주권이 회복된다. 두 번째, 오랫동안 이실된 문화 해결 방법. 문화 캠프를 만들어 서로의 문화를 알 수 있게 한다. 삼 번, 통일이 되면 사람들의 투표를 정치인을 뽑아 일족이 뒤를 이을 받을 수가 없다. 세 번째, 세 번째, 초등학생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통일을 위해 초등학생이 하는 일. 북한부터 자세히 알아야 하고 국가적으로 차원에서 통일을 위해 남북과 관계에 대하여 교류 협력이 필요합니다. 외세의 간섭에 대한 합, 할 힘이 남한, 남한이나 북한의 정부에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장 근본적인 기본적인 나라의 힘이며 남과 북의 균형이 약하니 주변국을 정치적 논리나 술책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국민에게 있습니다. 남과 북의 교류 장 확대, 통일 이전 남북한 교류가 다방면으로 확대하여 교류 증진, 증진으로 한 문화를 형성할 수 있, 노력이 필요합니다. 남과 나, 북이 하나로 묶일 수 있는 민주주의의 가치 아래로 하나로 뭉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최대한 자주적인 통일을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버리고 전력하여야 합니다. 이상입니다.